이것도 치워야지.
할렐루야. 예수님 사랑합니다. 오직 예수님 사랑합니다. 광명교회 30주년 감사 예배 2022년 3월 13일 전교인 감사 찬양 예배, 저녁 실버처치 헌신 예배.
이거 좀 이렇게 붙어 두 줄로 쓰시고요.
할렐루야. 아, 기념 촬영을
이왕 쓰실 거 두 줄로 쓰시고요. 네. 뒷줄로 한 번 더 해가지고 두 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네. 한 줄로 하시면 이렇게 너무 길어가지고요. 두 줄로 하시는데 이렇게 좀 약간 좀.
네, 두 줄이 좋아요. 아주 잘하셨어.
아, 네네.
할렐루야.
자, 먼저 사이사이에 서주시고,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다시요. 하나, 둘, 다시 하나, 둘.
잠깐만요. 성경관 장로님 단추 세우셔야죠.
아, 죄송한데 저 고기 쓰시면.
아, 저, 저, 전 여기 앉았어요, 앉아.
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다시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
혹시 마스크 벗고는 안 찍나요?
목사님 마스크 벗으면 안 될까요?
음, 마스크 벗고 숨 안 쉬면 됩니다.
네.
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사진 찍을, 찍을 때까지만 숨 멈추시면 좋습니다.
하고 될 수 있으면 마스크가 안 보이게 뒤로 가리시던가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자, 되셨나요?
저 마, 마스크 숨겨주세요.
자, 찍겠습니다. 자, 여기
마스크 숨겨주세요.
할렐루야.
주머니. 마스크.
네, 자, 자 여기 한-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.
광명교회 화이팅! 할렐루야. 광명교회 할렐루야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다시 하나, 둘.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. 네. 저희도 한 한번.
여기 쳐다보더라고.
예, 저를 한번 봐주세요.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다시요. 저를 꼭 보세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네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아,
축하합니다.
할렐루야.
예, 아, 옆으로도 찍기로
네,
할렐루야.
했지 않습니까?
광명교회
옆으로.
옆으로, 옆, 옆으로는 안 돼요.
30주년 기념예배를 마치고 기념 촬영을 하였습니다.
네네.
축하합니다.